아무튼
자, 추억의 개인 넥서스 부수기 한번 이제 저희 뚱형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억을 한번 되살려서 재밌게 해보도록 하죠. 유패밀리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경기를 시작!
이제 딱 진짜 제가 아프리카 아프리카 시절 때 이제 가지고 있던 부금이 있었는데 그거 아직도 남아, 아직도 남아 있어요.
빨리 빨리. 야, 공격 간다. 일로 와, 일로 와. 이때를 노렸다. 이게 이자다. 왜, 왜, 왜?
<laughs> 어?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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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에, 에, 이,
에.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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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응?
네, 네, 네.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부시자.
내꺼.
아프다.
<laughs>
아유, 하는 거야. 내 거야.
어.
내 거야.
<laughs>
아, 내 거야. 바나나하고 반지.
엔 관심 주세요.
바지를 개뿌리네.
<laughs>
한번 더 파이어 한번 더 파이어백?
관심 주세요.
아, 또 핑핑이야.
<laughs>
그놈의 핑핑이.
오잉, 오잉, 오잉.
음.
안녕하세요, 스티입니다. <laughs>
어? 어서 와.
안녕하세요, 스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이에요. 아이, 아,
막타 잘 눌렸습니다.
까꿍.
<laughs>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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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네, 네, 난 전투에 목마르다. 난 전투에 목마르다.
안녕.
아, 또 드래곤이야. 또 질럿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도 아니라.
엥, 엥. 안녕하세요.
물량 up.
안녕하세요.
개뿌리.
안녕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물량 파워 up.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물량 파워.
집중할 때입니다.
에?
일단 얘를 공격해. 뭐야?
탱크 사서 와라. 안녕하시오.
마법의 똥가루.
안녕하세요.
마법의 똥가루. 마법의 똥가루.
마블 똥가루 소용없었다.
마법의 똥가루.
<laughs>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엉.
저 지금이다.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병력 있나요?
안녕하세요.
결정해야죠. 일단 막고 후반을
오잉.
안녕하세요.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좋아, 갑니다. 앞에 다, 왜 공중이야? 얘 공중 못하겠네. 아, 마법의 똥가루.
아, 뭘 똥가루.
가라, 멍멍이. 가라. 저그리 한 마리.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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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잉, 우잉. <laughs>
아, 애들 부족해. 좋겠다.
안녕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관심 주세요. 관심 주세요.
안 줘.
관심.
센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심 주세요. 관심?
네?
관심. 관심. 내가 관심을 달라고 했, 얘기했을 텐데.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레벨 up.
잘 싸워야 해요.
너 뭐야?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난 짐레이더다.
집중할 때입니다.
너 뭐야?
관심. 관심.
Level up. 안 되겠다. 합치다.
<laughs> 관심. 관심. 관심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간신해줄게 내가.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병력 있나요?
결정해야죠. 일단 맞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너 뭐야? 알았어. 뭐야? 어, 아무것도 없다.
응, 응, 응.
티모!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와블인가?
집중할 때입니다.
와블인가?
얘가 나와?
응.
어, 렉 걸린다. 어, 잠깐만. lag, lag, lag.
아우, 와우, 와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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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이야.
지금이니. 참고로 한 명, 참고로 리버 한 명 영웅입니다. 자, 그래. 이걸로 상대해주지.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가자, 핑핑아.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가자. 피카츄! 피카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카츄! 피카츄!
마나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다큐! 오잉!
<laughs> 안녕하세요.
뭐 어떡할 거야? 빨리 해.
이거 에워싸, 에워싸도 들 수 없는 것이니.
알았어요. 맞다.
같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오잉. 엥, 때리지 마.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병력 있나요?
때리지 마.
결정해야죠. 일단 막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때리지 마.
어? 올림 발칸다! 오케이. 엑소사스드 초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아. 좋아. 합치다.
합체다요 개뿔.
합체해라.
갈게잉.
아, 뺏으려고 했는데, 아!
<laughs>
뺏으려고 했는데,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레이드 월.
영웅의
레이드 월. 레이드 월.
아이씨. 진짜, 진짜 빼보자.
레이드 월. 레이드 월.
진짜 빼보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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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엄마야.
야, 일로 와. 엥.
음.
아, 레벨 해놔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아유, 분량이 너무 많어. 레벨업 해야겠어.
자, 먹어. 자, 내가 준 먹이야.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자, 내가 계속 보내줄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라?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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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설마. 가자!
공평하게 써야 되니까 먹이 좋아질 것 같았어.
다 됐어. 다 됐. 다 됐. 그만해. 이제 됐어.
어떻게들 지내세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배틀그룹 모르겠어.
느긋하게 갑시다.
마나가 모자라요. 아직 아니에요.
일단 버텨야죠. 쓸 수 있을 때까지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이게야? 이게 어디 간 거야?
오케이.
어떻게들 지내세요?
나 계속 먹이, 먹이 줬거든.
어? 이제 됐어. 그만 줘. 다 했어. 됐어, 이제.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됐어, 됐어, 됐어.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됐어.
집중할 때입니다.
됐다고 그만해! <laughs> 이제 싸우자!
음, 어, 있다. 잉? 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어떻게들 지내세요?
어.
가자, 마린. 오잉. 뭐야, 영어 더 있어?
아. 뚱이 형 왼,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 위에 뽑기 있어.
아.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아우.
맛있게 먹었습니다. 냠냠 짭짭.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뒤집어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 똑바로 서지마. 어디 똥을 뿌려. 저 여왕을 때려 죽여라.
<laughs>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안녕하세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어, 잠시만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나 생각해보니까 제목 안 먹었네. 이거 나중에 그 영상 편집할 때 그 자르고 할게요.
그리고 어떻게? 일단 싸워?
오케이, 됐어.
싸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넥서스 듀얼.
짐레이너다.
오. 배틀크루즈 오블레이션. 배틀크루즈 오블레이션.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떨어! 에비리 컨트롤러.
안녕하세요.
아군이
와우.
어, 어, 렉, 렉, 어, 렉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걸린다. 어, 렉, 어, 어. 살려줘, 렉 걸렸어.
그니까 와우. 야, 엄청났다. 어? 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마겟돈!
으앙!
아마겟돈이다!
으앙! 와, 아마겟돈.
아마겟돈이다! 아마겟돈!
항로 설정 완료.
배틀크루즈 파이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즈 파이팅 시작이다!
전송 수신 중.
마나가 부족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에스피 삼 초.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야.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가장.
음, 이베이스에서 어리 어쩌고 저쩌고.
전송 수신 중.
여기서 마지막이 시원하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laughs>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에헤 에헤. 옆벽 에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에헤 옆벽 에헤. 에헤 옆벽 에헤 옆벽 에헤 옆벽.
타라칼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으잉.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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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관심 주세요.
와, 공격이다.
엥, 관심 주세요. 에, 에, 관심 안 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려야겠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잠시 날려야겠어요.
아, 어? 또 뭐야, 아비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laughs>
안녕, 안녕, 저 아비터예요. 안녕하세요, 아비터예요.
예, 이만 갑니다.
아!
안녕히 <laughs> 계세요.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